굴리면서, 다리 굴리면서, 다리 굴리면서.
고!
그렇지, 계속, 어, 어. 계속.
잽 하지 말고 잽 안 할 것 같은데.
빠르지 않아, 빠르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빠르지 않다고. 정신이차 화이팅.
그렇지, 가드, 가드.
화이팅.
진짜 가드.
정신이차 화이팅. 몇 동이야?
싸움. 투 날려줘요. 투 날려줘.
이백사 동? 이백사 동. 내가 이백이 동인가?
그렇지. 투로 견제해주고, 들어오면 훅 흘리고.
자, 천천히.
왜, 왜? 왜? 어, 천천히, 천천히.
네. 뭐, 뭐 보였어요?
부상이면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지 마.
네.
사람들 너무 조용해. 아이들, 아이들 소리가 안 나, 진짜.
안 들어가.
너무 조용해, 너무 조용해.
허리 허리 좀 해봐요.
놀이터에서 나 애들 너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괜찮은 것 같아요.
놀이터에서
가볍게, 가볍게.
나이들이 많아.
돌리는 거.
왜 안 하냐? 빠르게 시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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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잽 준비야.
뛰어! 뛰어!
그러니까 자신 있게 해봐요. 잽은 안 들어올 거야.
빠르게! 빨리! 빨리!
세게, 세게 해. 싸움 세게.
뛰어! 더, 더 무릎 올리고 뛰라고!
그렇지, 파워 좀 해.
뛰어!
파워 좀 해.
뛰어! 안 뛰네, 안 뛰네! 안 뛰네!
그렇지, 파워 더.
안 뛰네!
속도, 속도.
아, 진짜 욕을 불러갖고 있어.
따라.
뛰어! 뛰라고!
귀 열고, 귀 열고.
아무 생각하지 말고 뛰어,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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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뛰어, 빨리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귀 열고, 귀 열고. 들어갑시다.
자, 이제 하나야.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붙어. 저 뭐 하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그렇지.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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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보고 상대 턱 당기고. 붙어. 붙어. 그렇지. 만들어. 붙어가.
아니, 나는 여기 이사 와가지고 놀란 게 지하철이랑 공항 입구 있잖아.
붙어가. 가드하고 가드 내려가면 훅 갈겨줘요.
거기에, 아니 입구 말고 출구. 출구 쪽이 좀 가까워. 사람들한테. 출구 사람들 거기서 내려. 차 올라가고도 거기서 내려. 어, 그거 보면 십 분 되더라.
거리를 주고는 확실히 주고. 거리를 주고는 확실히 주고.
당당하게 내려와. 어, 내가 잘못한 거야.
그렇지. 들어갈 때 들어가고.
자, 준비, 시작.
십 초, 십 초 거리 주고 주고.
두 시간, 원,
들어갈 거면 훅 들어가고 훅 들어가고.
두 시간.
오케이. 자리 자리.
자, 빠르게 할 때 힘있게 시작.
다시 자리로.
뛰면서.
아, 토요일 홍
어때?
제인이하고 재문이 괜찮지?
상대가 지금 우리가 속도를 걸었잖아.
골골골 하고 있대? 네.
잽 안 들어오니까는 좌우로 넣으면서 뒤 또는 바디를 때리는, 또 바디를 때려 때려.
골골골 하고 있지? 아버지가 이제 그 중마동까지 가셨구나. 아빠 출근하셨어?
잽 바디를 때리든 투하고 바디를 때리든 아래쪽으로 정면으로 한번 가봐.
집에 계셔? 왜 몰라?
가봐.
자, 시작.
들어갈 때 바디 찔러.
뛰어! 뛰어!
붙어서 바디 안 찔러봐요. 연습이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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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붙어서 빠지니까 죽어라 하고 갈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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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죽어라.
무릎을 더 올려! 무릎을 더 올려! 무릎을 더 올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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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리 잡을 수 있으면 다시 들어가고 다리 잡을 수 있.
뛰어! 그렇지! 그렇지! 뛰어! 더 뛰어! 더 더 올려! 더 올려! 더!
그렇지.
더!
그래.
더!
나오지 마.
더!
치고 나오지 말고.
더! 계속!
가드, 가드하고 죽어라 바디 날려도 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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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천천히 더 올리고 힘을 안 내.
바디 위주로. 그렇지. 아니 쭉 찌르는 게 붙어서 쭉 찔러봐.
빨리 빨리 빨리.
붙어서 쭉 찔러봐. 그렇지. 가드 하면서 상대와 훅 날린 거예요.
힘을 안 내.
잽 하지 말고.
집에서 하는 거야.
그렇지. 잽 하지 말고. 그렇지. 한번 호흡 좋다. 그렇지. 또 차분히 가드 만들어 갔잖아.
그거 노선 타고 오면
만들어 갔잖아. 만들어 갔잖아.
맥도날드 치킨이
안 들어갔잖아. 반복해. 안 들어갔잖아. 커먼, 커먼 안 맞아. 커먼 안 맞아.
아, 그래서 아, 그 앞에서 시작.
들어가야지 일단. 그렇지. 자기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여기서 해. 여기서 해. 멈추지 마. 해. 해. 뛰어. 뛰고. 그렇지. 턱 당기고. 다 맞아주잖아. 상대가 맞아주잖아. 힘들어? 힘들어? 일 분 남았어. 일 분. 턱도, 턱도. 가방! 장난치지 마. 가방! 바디 싸다. 바디 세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또 한 번. 그리고 초등학교는 어디 있어? 아, 우리 애들은 지금 그러니까 친척 그쪽 애들이 거의 갔다가 끝나고 나면 신경 그쪽으로 내려가는 거야, 대부분이.
파워 갈겨. 바디. 아까 우리 바디 때린 횟수. 아까 바디 때린 그 기억. 그렇지.
이쪽으로 이거 왕익고 쪽이 그 애들이 많은데 이쪽으로 오려면은 게이트가 남한으로
우리 아까 바디 때렸잖아. 그 파워 아니잖아. 몰아붙여, 몰아붙여. 자기도 몰아붙여. 이십 초야, 이십 초. 힘 모아. 준철씨 집중해. 힘 모아. 땅땅.
초등학교 다닐 때는
바디 힘 모아. 그렇지. 힘 모아. 끝까지. 힘 모아.
자, 시작!
안 끝났어.
시작!
힘 모아. 힘 모아.
오케이.